호둥이들 안녕하세요. 아마 이 영상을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. 음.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, 일월의 마지막 날이고, 어, 최근에 제 그 브이로그에서 그 좋은 일이 그래서 뭐냐 <laughs> 이거를 가지고 좀 <clears throat> 말들이 조금 많이 나왔었는데, 제가 <clears throat> 어, 일월이 되고 영상 자막으로 저희 이제 올해는 가정에 조금 많은 뭔가의 변화가 있을 것 같다. 그게 뭐 좋은 일이던 나쁜 일이던 차차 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이제 자막을 썼었는데, 어 이제 그 자막을 보시고 이제 뭐 호둥이들이 이제 아무래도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주셔서 그런지 임신 축하한다고 <laughs> 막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건 아닌데 해서 이제 또 다음 영상에 아, 임신은 아니다 라고 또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또 그 부분으로 어 뭐 <clears throat> 말을 하다 말면은 뭐 관중들은 화가 나고 그런 말을 애초에 하지 말아라 이런 댓글에 좋아요가 많이 눌리고 이러면서 사실 조금 힘들었어요. 무튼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그 제가 말씀드렸던 좋은 일이던 나쁜 일이던 이게 좋은 건지 진짜 안 좋은 건지 몰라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. 뭐냐면 남편이 이제 오늘이 마지막 출근이에요. 내일부터는 백수입니다. <laughs> 어, 일단 뭐 자세한 그런 걸 설명드리기는 어렵고 <clears throat> 이제 일월까지만 근무를 하기로 했고, 이제 이월 동안은 이제 이사도 있고 명절도 있고 또 달이 짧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쉬면서 재정비를 하고 삼월부터 이제 다른 이제 직장을 이제 알아보고 어, 또 출근을 하겠죠. 아무튼 이게 가장 큰 그거였고, 뭐 <clears throat> 자잘하게는 이미 영상 보고 아시겠지만 제가 또 이사를 지금 일주일 정도 남았어요. 그래서 이사 준비하는 부분도 그렇고 굉장히 어, 연초부터 제가 좀 정신적으로 아, 스트레스를 좀 너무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약간 어, 내가 우울증인가? <laughs> 싶을 정도로 좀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어, 일월에는 촬영한 영상이 제가 이렇게 편집을 하다 보니까 많이 없더라고요.
그러면 안 되는데. 이번 <clears throat> 이사를 계기로 이제 가서 다시 진짜 재정비를 하고 새 출발을 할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나의 이천이십사 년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 라고 저는 <laughs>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. 뭐 대단히 큰 일은 아니에요. 아닌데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은 맞잖아요. 왜냐면 어쨌든 남편이 그동안 근무했었던 곳을 우리 호둥이들이 막 멀리서 일부러 막 찾아와 주시고 막 선물도 막 가져와서 막 전달해달라고 또 말씀을 하시고 또 성원이 보러 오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그런데 이제 이 얘기를 안 하, 남편의 퇴사 얘기를 안 하면 어, 막 기대하고 오셨던 분들이 또 실망하실 거고 또 일하시는 분들도 이제 좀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, 뭐, 그 말씀을 지금 드릴 수밖에 없었다는 점. 어, 오늘까지가 근무였고 예, 내일부터 이제 안 나가는 거다 보니까 오늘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다는 점. 아무튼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저희 이제 남편한테 어, 앞날을 기대한다는, 어, 꽃길을 걸으라는 그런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퇴사 축하한다고 <laughs> 어, 그렇게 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네요. 와, 무튼 남편이 원래 마케팅 일을 하다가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그 서비스직을 하게 된 거였잖아요. 와, 그러면서 진짜 사실 밤낮 바뀌어가면서 저도 마찬가지로 막 새벽 세 시에 밥 차리고 막 <laughs> 이랬었는데 이제 그 생활도 청산입니다, 여러분. 어, 청산이고 어, 이월 동안 남편이랑 계속 이제 붙어 있으면서 좀 꽁냥꽁냥하고 계속 <laughs> 밥도 차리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가고 하는 영상 많이 찍을 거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밤 되시십시오.
퇴사 축하합니다.
이게 뭐야?
퇴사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성원이 퇴사 축하합니다.
<laughs> 후.
축하해요, 여보.
아, 아이고 이게 다 어디서 어디서.
맞지?
성원아, 엄마 왔다.